나이트 올리고 수비하고 올리고 먹고. 세상 어렵군. 여기 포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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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길 열었어. 이거 별로 안 좋은 수 아니야? 이렇게 해서 나이트 서로 연결하고 비숍 왔지만 여기서 퀸, 여기 퀸길 비숍길 열어야 되니까 요걸 여긴 하는데 어떻게 열 것이냐. 요거를 이렇게 던져도 되지 않나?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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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어? 이거 싸움 피하는 건 나 본 적이 없는데? 그럼 먹으면 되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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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본 적이 없는데? 나이트 또 해버려? 일단 여기 열고 생각을 해볼까? 일단 나이트 꼬챙이. 이거 먹으면은 진출. 먹고 꺼내고 하고. 퀸 먹으면 꺼내고. 어? 아, 폰이 공짜야? 어. 후후후. 어렵네. 근데 이러면 비숍길 열려가지고 싫어. 나이트 활동성이 너무 좋다. 이러면 이렇게 지키게 되네. 뭐 먹으면은 이렇게 하고. 그치. 근데 요거는 내가 이긴 거 아니야? <laughs> 이거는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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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체스를 잘해서 미안해. 아, 나 950 뜨는데? 미치겠다. 뭐야, 여기서 내가 놓쳤네? 아, 여기서, 아, 하고, 그다음에, 뭐야. 아, 이것도, 아, 이것도, 아, 이것도 이미 끝난 거였구나. 아, 딴, 딴, 따라따딴. 뭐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수가? 이거 뭐지? 나이트를 꺼내면 귀찮아지는 수네. 그러면, 아, 요걸 안전하게 열겠다, 이런 거구나. 이거 어때? <laughs> 퀸이 이렇게 들어오네. 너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신기방기. 이러면 어쩔 수가 없구나. 퀸 공짜가 돼버렸네. 나이트가 왔어. 오케이, 알았다. 먹으면 뭐야 이건 또 뭐지?
<laughs> 바로 그냥 샷, 샷, 공격! 라고 생각을 했지만 미쳤다. 피하고 먹고 또 퀸 딱 해버리고 수고 하고 바로 여기서 또 포크. 그럼 또 먹고 게임 끝. 승리. 이것이 1급 천재의 체스. Thank you very much. 아, 900의 플레이. 미안해, 미안해. 1급 천재 체스를 잘해서 미안해. 어? 아! 아니, 너무 유리해서. 너무 유리해서. 이 정도는 뭐 지키고. 요즘 유행하는 수입니다, 이게. 저요? 저 레이팅 900대, 900대입니다. 미안해. 577에 있어서 미안해. 지나갈게. 이렇게 들어온다고? 요렇게, 요렇게. 그럼 바로 또 보강해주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 하나, 둘, 세 개가 오잖아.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 그러면은 상관없어. 이러면 뭐 전혀 문제될 거 없고. 나이트 전개나 하죠? 아니다. 그냥 여기도 해? 받아줘. 그리고 여기 나이트 맛있잖아. 여기서 폰 구조 무너뜨린다? 바로 그냥 뒤로 빼. 오! 은신 나이트 은신키! 은신키 저 녀석 은신키 썼어요. 아, 은신킨 진짜. 아, 비겁하다. 은신킨. 은신킨 비겁하다. 와, 잘하나 했다. 잘하나 했어. 기물 하나 흘리네. 이런. 잘하나 했다. 잘하나 했어. 진짜 은신킨 비겁하다. 그럼에도 그냥 요 수는 좋은 거 아니야? 어렵네. 너무 어렵네. 이 나이트가 맛있어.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후 후후후. 오, 너 이거 후회한다? 진짜? 이렇게 또 나이트 위협하고 이거 먹을 수 없죠? 이렇게 뛰겠죠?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고민을 한 순간 딱 알았다, 딱 알았다. 이거다. 생각보다 폰을 건드는 건 별로 좋은 수는 아니더라고. 세상 어렵구만. 이거 뭔데? 체크.
뭔가인데? 킹이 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후. 아, 수고띠. Thank you. 이걸 꺼내? 꺼내고 이렇게 해? 뭔가 이거 불편한데? 이렇게 하고 룩이 이걸 지키고 있고. 뭔가 이 사이로 막 가는 이 느낌이 절묘하네. 뭔가 여기 두면은 잡힐 것 같고 막. 어? 아니, 근데 이거 그거니까. 다시 돌아와. 아! 제법인데, 이 자식? 아, 이게 아슬아슬 너무 어렵다. 이거 잡자. 귀찮다. 어? 뭐야? 갈 곳이 하나 있다. 상대 예리해. 어? 은신 비숍. 뭐야? 나 은신, 뭐야? 역 은신 비숍. 승리. 나이스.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뭐야, 이거. 지진 뭐야? 뭐야, 어떻게 써야 돼? 아, 이러면 끝나? 아, 이런 식이구나. 아, 아쉽네, 아쉬워. 아르센, 카르센. 디포! 지키고. 이거 뭐야? 뭐죠? 어? 모임? 먹고, 먹고. 요거 지키고 싶은데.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요거 뭐지? 상대 여기 오는 거 방해하기. 빨리 이거 올리고 싶은데. 이러면 어쩔 건데. 비숍 도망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려. 이러면, 어? 이러면 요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여기 먹으면, 아, 잠시만. 어쩐지 소리가 안 나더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체크. 그럼 나이트가 돌아오고, 요거 빵 뚫으면 되잖아. 아, 어렵다. 잠시만. Game over. 풍차다. 미안해. 마그네슘 칼륨이야. 오! 풍차 실패. 까비. 풍차 비슷했는데 아깝다. 뭔가 기물이 부족한데요, 제가? 뭔가 잘한 것 같은데? 왜 기물이 부족할까요? 여기가 좋았겠다. 아, 은신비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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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그아! 기권해. 아, 이거 너무 아쉽다. 탁월했는데. 1타골했는데 아쉽다. 이거 탁월수였는데 아쉽다. 근데 그거 어떻게 했어야 돼? 어? 너무 어렵지 않나요? 아, 이거 탁월했는데 너무 어렵다, 수가. 뚜뚜뚜뚜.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만점개춘야. 그랜드마스터 천재 화이팅.
아, 그랜드마스터 천재 화이팅! 감사합니다. 만원 개춘양! 감사합니다. 요 퀸을 이렇게 회수하는구나. 신기방기. 이렇게 갑시다. 일단 이렇게인가? 일단 공격해 하고 꺼내자. 이렇게 한 다음에 꺼내면 되겠지? 요거 꺼내고. 오! 은신폰이다. 먹으면 안 돼? 뭐지? 뭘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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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키고 이렇게 지키고 이렇게 하고. 교환해! 내가 하라고? 교환해! 교환 안 하면 체크다. 어? 이렇게 먹는다고? 제법인데? 근데 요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 7일 밴. 너무 어려운데? 체크. 아, 이렇게 해서 룩 공격. 이렇게 올라오면 폰 전진. 이런 것도 있구나. 근데 이거는 먹으면 되잖아. 이러면 실수했다. 나이트로 한 다음에, 아니 어차피 요건가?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정답은 계속 체크하기다. Tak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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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s. 상대방 좀 잘하는데? 하하하. 슉. 밥. 이거지. 오픈! 삶을 포기했구나. 승리. 미안해, 미안해. 마그네슘 칼륨이야. 뽀뽀 쪽 지키면 말 나가고 피앙케토하고 피앙케토 요거 나오니까 커버해야 되는데 커버하려면 귀찮으니까 그냥 먹어. 오케이, good job. 그리고 여기서 나이트로 공격해. 아니, 상남자인가?
우우우우우우우우. 폰 치워. 거기 폰 너무 신경 쓰인다. 빨리 폰 치워. 됐어. 깔끔하네. 나이트가 여기로 오네. 응? 먹어. 나이스. 뭐야 이거. 개꿀. 이러면 여기로 온 다음에 여기로. 이거 뭘까? 견제해. 체크. 체크. 교환해? 아, 교환 그렇게 하자고? 그게 가능하다 생각해? 체크. 일반적인 교환이야 이 자식아. 어디서 교환하기 싫다고 짜증을 부려? 폰 뜯기. 룩 뜯기. 빰. 교환해. 어머나. 이쪽으로 가는 순간 죽는겨. 자, 이겼네요. 체크. 어? 체크. 체크. 기권. 뿌루뿌루뿌루. 미안해, 미안해. 레이팅 1250. 야, 미쳤다. 아, 역시 EWC를 보고 나서, 어? 아, 미안해, 미안해. 내 체스를 잘해서 미안해.